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그리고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육십삼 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에서 삼십사 절 그리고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들, 그곳으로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건너가 겟세마네, 아, 겟, 아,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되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인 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는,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을 통하여 오직 주님의 진리가 선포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진리를 들을 수 있는 길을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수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 그 샌안토니오에 있었던, 아, 샌안토니오에 지금 계신 맥스 루카도 목사님께서 이렇게 기록하신 그 글인데요. 아, 치피라는 그 이름을 가진 작은 앵무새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치피는 하루 자기가 무슨 일을 당한지도 모를 정도로 심한 그런 일을 당했습니다. 새장에 가만히 앉아 있다가 갑자기 어딘가에 빨려 들어가고 물에 온 몸이 홀딱 젖고 그 다음에 뜨거운 바람, 폭풍을 맞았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이 주인이 치피의 새장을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려고 하다가 시작됩니다. 호스를 진공청소기에 연결해서 그 호스 끝을 가지고 새장 밑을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전화가 울려서 이렇게 몸을 돌리고 전화를 받으려고 하는 순간 그 치피 그 앵무새가 그 진공청소기 안으로 쏙 빨려 들어갔습니다.
깜짝 놀란 주인이 진공청소기를 끄고 빨리 가서 그 어, 청소기를 열어보니까 거기에 치피가 놀란 상태로 먼지를, 온갖 먼지를 다 뒤집어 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얘를 데리고 싱크에 가서 차가운 물로 씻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얘가 몸에, 몸을 떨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얘가 추워서 떨고 있는구나 라고 해서 헤어드라이어를 꽂고 아주 강한 그 뜨거운 바람으로 이 치피를 말려 주었다라고 합니다. 며칠 후 치피의 상태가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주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전처럼 노래를 많이 부르지는 않는다고. 여러분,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노래를 부를 그 기분이 다 빠졌겠죠. 가만히 있다가 봉변을 당했으니, 예, 그러니 누가 거기에다 대고 노래를 부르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치피가 겪었는지, 겪은 이 상황에 대해서 아, 공감이 가고 이해가 가시는 분들이 혹시 계신지요? 나도 저런 경험을 해봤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지요? 여러분 삶에서 이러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모든 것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모든 일이 순탄하게 풀리고 있는 것 같은데 갑자기 나에게 어떤 일이 터지더니 그러한 안 좋은 일들이 계속해서 생긴다는 그런 경험. 여러분, 재앙은 항상 세 개가 다 온다라고 그런 옛말이 있죠. 근데 세 개가 아니라 그거보다 훨씬 더 안 좋은 상황들이 갑자기 나에게 닥쳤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자동차가 갑자기 고장이 나고, 내가 써준 체크가 바운스가 되고, 의사가 나에게 전화를 걸어서 안 좋은 소식을 전하고, 직장에서 해고를 당하거나 혹은 아이들의 학교로부터 아이들이 싸웠다는 이유로 전화가 오고, 갑자기 이런 일들을 당할 때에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가? 도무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나는 어디서 힘을 얻을 수 있고 이 일들을 어떻게 감당하면서 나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이런 일들을 겪을 때에 항상 우리 주변에서는 우리에게 말을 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도움이 안 되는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아십니까? 첫째는 다 아는 이야기인데 그럴싸한 것처럼 말해주는 사람들. 특히 그냥 무조건 믿으면 해결된다라고 얘기해주는 사람들. 믿음이 약하면 무너지지만 예수님만 잘 믿으면 해결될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긍정적인 생각 가지고 나아가면 지금 네가 겪고 있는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 예수님 믿고 기도하면 해결돼 라고 하는 사람들.
여러분, 물론 그것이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지금 내가 놓여있는 상황 속에서 그것을 그, 어, 직접적으로 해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보통 이러한 사람들은 내가 경험하지 못, 경험하고 있는 것들을 그들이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 속에서 내 기분이 어떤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왜 모를까요? 내가 겪고 있는 것에 대해서 모르는 이유는 그 사람이 그것을 경험해 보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배고픈 사람, 배고파 보지 않았던 사람은 배고픈 사람의 아픔을 모릅니다. 가난해 보지 않은 사람은 가난한 사람의 아픔을 모릅니다. 안 겪어봤으니까 모르고 그냥 믿으면 돼. 이렇게 무책임한 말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보통 이런 얘기를 누가 제일 많이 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목사들입니다. 보통 목사들은, 사역자들은 자신들이 경험해보지 않은 일, 그 성도님들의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믿으면 돼 라고 이야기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경험해 봤는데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어떠한 사람들이냐면 내가 놓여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걱정해주는 척하면서 자신의 그 경험담을 늘어놓으면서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이 겪었던 것, 자신들의 무용담을 말하면서 자신들이 더 큰 어려움을 겪었고 더 힘든 상황들을 버텼고 그러면서 나는 이것을 극복하면서 나아갔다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그러한 아, 믿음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들. 어떤 사람이 병, 어, 병이 들어서 누워있는데 거기에 가서 나는 그것보다 더 큰 병에 걸렸었는데 내가 이렇게 믿고 이러이러하고 하게 해서 극복을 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한테는 나도 한때는 돈이 일 달러가 없어서 햄버거도 사 먹을 수 없는 그런 시절, 시절이 있었는데 내가 하나님 열심히 믿고 열심히 일하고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람들. 물론 이 사람들이 자신의 그 상황을 극복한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단 그 사람들이 나에게 그러한 이야기를 해줄 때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하느냐 이것이죠. 자신 자랑이지 현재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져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위로나 도움이 하나도 되지 않는 그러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들 가운데 어떠한 사람이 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까? 어떻게 해야 이러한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을까? 여러분, 너무나도 쉬운 것 같지만 사실 너무나도 어려운 문제이기도 한데요. 도움이 되시는 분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같으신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쉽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뒤에는 놀라운 진리가 따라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하나님이셔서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어떠한 마음을 품고 계시느냐를 우리가 살펴본다면 이 진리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진리인지 우리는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삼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여기서 제가 초점을 맞추고 싶은 그 한 문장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불쌍히 여기사입니다. 불쌍히 여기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이 목자 없는 양 같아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마가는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놓여있는 그 상황 때문에, 지금 겪고 있는 그 어려움 때문에, 이러한 모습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불쌍히 여긴다라는 것이 과연 무슨 뜻일까? 단순히 그 사람을 보고 연민을 느끼거나 그 사람을, 그 사람이 딱하게 보이거나 아, 참 저 사람 안 됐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지를 학생들을 데리고 가면 학생들이 불쌍히 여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그 선교지에 가게 되면 이상하게 개들이 많습니다. 아, 참 먹을 것도 없는데 개들이 과연 무엇을 먹을까? 여러분, 어, 제가 가본 뭐 도미니카 공화국이나 니카라구아나 멕시코나 뭐 여러 군데를 가봐도 이렇게 여기처럼 뭐 음식을 먹고 쓰레기를 쓰레기통에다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길가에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개들이 그 쓰레기 더미에 가가지고 자기가 먹을 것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뭘 먹겠습니까? 미국에는 애완견들이 너무 많이 먹어서 자기 몸도 못, 못 가눌 정도로 뚱뚱한 애완견들도 있는데, 그런데 가면 먹을 게 없다 보니까 홀딱 말라가지고 홀쭉 말라가지고 갈비뼈가 몇 개인지 이렇게 세볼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말, 마른 개들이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학생들을 데리고 가면 그 학생들이 그 강아지들을 보고 개들을 보고 굉장히 불쌍히 여깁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그 불쌍히 여긴다라는 것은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그러한 차원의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그냥 상황이 안 좋으니까 내가 안타깝게 여긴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지금 저 사람이 겪고 있는 그 상황 때문에 내가 아픈 것을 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놓여있는 상황이 너무나도 안 좋아서 내가 아픈데 그냥 아픈 것이 아니라 내 육체가 아파지기 시작하고 내 배가 뒤틀리기 시작하고 완전히 뒤집어서 도무지 내가 가, 견딜 수 없을 만큼 아프고 있는 그 상태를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그 심령이, 그 마음이, 그리고 그 육체가 괴로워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불쌍하니까, 우리가 그렇게 안 좋은 상황 속에 있으니까. 여러분, 내가 겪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나를 가장 크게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지금 겪는 그 아픔을 같이 아파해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내가 울 때, 내가 눈물을 흘릴 때 같이 울어주고 같이 눈물을 흘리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시다라는 겁니다. 근데 왜 어떤 사람이 내가 겪는 그 아픔에 대해서 같이 아파해주고 내가 겪는 슬픔에 대해서 같이 슬퍼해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럴 수 있는 사람은 내가 겪은 것을 겪어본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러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이 세상에서 사역도 하시면서도 공생애를 지내시면서도 하나님답게 모든 것을 이기며 나아가신 분이 아니실까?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길 잃은 어린 양, 목자 없는 양들을 보시면서 불쌍히 여기실 때는요, 예수님도 그러한 아픔, 그러한 스트레스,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들을 친히 경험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본 이 본문의 본문이 일어난 그날, 저희가 그 중간에는 스킵을 했지만 그 중간에 나오는 내용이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오병이어의 기적과 또 그 다음에 물 위를 걸으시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날을 통틀어서 맥스 루카도 목사님은 십자가 사건 그 성금요일을 제외하고 예수님의 삶 가운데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렵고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그 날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하루는 자신의 친척이고 또 자신의 가장 가까웠던 친구이자 자신의 길을 예비해 주고 있었던 세례 요한이 헤롯으로부터 목을 베임을 받아 죽었다라는 소식을 접함으로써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인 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도 주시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도 언제 잡혀서 죽음을 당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 놓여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가까운 사람의 죽음의 소식도 슬픈데 거기다가 자신의 목숨마저도 위태롭다는 그 소식을 들으면 여러분 어떤 기분이시겠습니까? 그렇게 감정적으로 아주 낮은 대로 낮은, 낮은 곳까지 내려가셨던 그 순간 제자들이 예수님 앞으로 옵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는 모르겠지만 자신들이 지금 하고 왔던 그 사역에 대해서 예수님께 보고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내가 가서 귀신들을 쫓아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제가 가서 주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예수님, 제가 가서 병든 자들을 고쳤습니다. 예수님, 제가 이러한 모든 사역들을 감당했습니다. 흥분된 상태로 예수님께 이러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아마 기쁘셨겠죠. 당신의 제자, 제자들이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하고 있으니까 기쁘셨겠죠. 그런데 그 순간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래, 이제 우리가 가서 조금 쉬자. 이 감정적으로 다운되어 있었다가 또 제자들로 인해서 up되어 있었다가 이제는 자, 제발 쉬러 가자라는 것입니다. 제자들과 배에 올라탑니다. 너무도 바빠서 먹을 것, 먹을 시간도 없을 정도로 바쁜 사역들을 하다가 이제 가서 조금만 쉬고 다시 재충전하자라고 하면서 배에 올라가서 그 반대편으로 갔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채고는 걸어서 먼저 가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전하고 있죠. 성경학자들의 이야기로는 한 육 마일 정도 된다라고 그래요. 육 마일. 한 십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깐 쉬려고 제자들과 재충전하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와 제자들이 간 곳으로 먼저 가서 기다리고 쉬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쉬게 놔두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왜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그를 알고 그를 영접하고 그를 찬양하려고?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메시지를 더 들으려고? 예수님을 통하여 진리를 배우려고? 아니요. 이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보길 원했고요. 예수로 하여금 자신들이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기만을 바라는 이기적인 자들이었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사건은 사복음서가 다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요, 오병이어의 사건이 끝난 후 예수님을 다시 이 사람들이 찾는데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찾는 이유는 먹었는데 또 배고프니까. 예수님 아까 배고픈 거 채워주셨으니까 또 채워주세요. 이거라는 거예요. 자신들의 이득만을 채우려고 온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꿰뚫고 계셨겠죠. 그런 예수님은 과연 어떠한 마음이셨겠습니까? 감정적으로 오락가락하는 그 상황 속에서 쉬지도 못하고 당신을 찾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득만을 챙기려고 하는 그러한 이기적인 자들인데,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셨느냐 하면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사. 왜요? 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을까요? 그들이 목자 없는 양 같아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먹을 것을 주십니다. 저희가 마지막 본 그 부분에서는 병든 자들을 고쳐주십니다. 그들이 지금 놓여있는 그 상황 속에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직접적으로 공급해 주십니다. 왜? 그들이 불쌍해서, 목자 없는 양 같아서, 길 잃어버린 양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목자 없는 양은 죽은 양과 다름없는 거거든요. 여러분, 바로 이 마음이, 이렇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목자 없는 양 아닙니까? 길 잃어버린 자들이 아니었습니까? 사랑을 받을 자격들이 없는, 자격이 없는 자들 아니었습니까? 내 이익만을 따지고 이기, 어, 그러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아니었나요? 제가 지난 수요일 노회에서 목사님들이 모여서 그 노회가 팔월 십일일 날 열리는데 거기에 말씀을 이제 제가 전하게 돼서 그 말씀 준비하는데 미리 함께 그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나눴던 게 다니엘서 삼 장이에요. 느부갓네살 왕이 어마어마한 그, 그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게 하는. 그러면서 저희가 함께 나눴던 것이 여기에 우리의 우상은 과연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이십일 세기 미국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우상은 과연 무엇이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백인은 백인 우월주의가 우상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미국 성조기가 우상인 사람들도 있고요. 물론 돈이 우상인 사람들도 있고 자녀가 우상인 사람들도 있고. 근데 여러분, 그 모든 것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다 자기 자신을 위한 그런 이기적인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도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기보다는 예수님을 내 이득의 도구로 사용하려고 하는 것이 때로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죄악에 빠져 있었던 우리를 아까 그 평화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우리가 이미 죄인이었을 때에, 하나님과 원수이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길을 잃고 힘들어하고 있는 그 상황을 보시고 그가 아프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아픔을, 나의 상처를, 나의 부족함을 성하게 하시고 치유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아십니까? 아직 이 사랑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예수님, 그 사랑을 제가 체험할 수 있도록 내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알고 계신다면, 이 사랑을 조금이라도 체험하셨더라면 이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나를 불쌍히 긍휼히 여기신 것처럼 그들을 내가 긍휼히 여기고 그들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하며, 또 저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길 잃은 목자 없는 어린 양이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의 선하신 목자가 되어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알고 길 잃은 다른 양들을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 수 있는, 그리고 그들을 긍휼히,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품음으로 품으며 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에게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죄인이었을 때에, 저희가 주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었을 때에, 저희가 길을 잃고 아니 내 욕심만 채우며 살아갔을 때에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를 치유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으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이웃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의 삶을 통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선포가 되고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